자, 29번 문장 볼게요. 29번은 사회적 상황에서는, 즉, 뭐, 모임을 가진 거지. 사람들과의 모임을 가지는 상황에서는 음식 맛보다는 이 음식이 형성하는 관계가 중요합니다. 뭐, 흔히 얘기하면, 뭐, 어른들이 이제 모임을 하거나 해서 식사를 하잖아. 맛도 중요하죠. 근데 맛보다 중요한 건 이 음식이 형성하고 있는 이 음식 자리를 통해서 형성하고 있는 관계가 중요한 거지. 어렸을 때 이제 우리가 교회에 갔을 때 교회 여러분들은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이제 교회 같은 경우에는 밥을 줬습니다. 밥 주는 이유는 딴 거 없어요. 음식 먹고 관계를 형성하는 거지. 사람들 사이에 친해지고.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먹는 게 뭐가 중요해. 그렇게 얘기한 거지. 자, 볼게요. 자, prominent status는 <clears throat> prominent가 두드러지거나 눈에 띄는 걸 얘기하지. 그지? 흔히 얘기하는 이걸 유식한 말로 부각이라고 얘기하죠. 사회적 차원의 부각. 뒤에는 음식 글에서 있어. 즉, 음식에 관한 글이죠. 음식에 관한 글에 있어서 사회적 측면이 부각되는 겁니다. 사회적 측면이 두드러지는 것은 이게 아마 암시하거나 시사할지도 모릅니다. 음식의 맛이 뭐다? Taking a back seat은 뒷전으로 물러나다죠. 뒷자리로 가는 거야. 뒷자리를 차지하는 거. 음식 맛은 이제 뒷전이야. 라고 암시하는 겁니다. 자, 나는 suspect 했는데 suspect가 꼭 의심하다만 있는 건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다, 추측하다도 있습니다. that 다음에 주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view A as B는 A를 B로 여기는 거니까 맛을 여긴다라고 생각하고 추측합니다. 맛을 뭘로 여기냐? Of importance는 중요한이고 second는 부차적인이니까 두 번째로 중요한 것, 부수적으로 중요한 것으로 여긴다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세팅에서는이죠. 그 즉 사회적 상황, 즉 사교 모임에서는이죠. 사교 모임 꾸며주는 관계부사 절이네요. 음식이 제공되는입니다. 자, 비록 우리의 사회적 모임이라는 게 사회적 모임이 아, 여기 발음이 좀 힘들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보실래요? 발음기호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coalesce라고 얘기했는데 coalesce의 뜻이 뭐 이게 붙다, 뼈가 붙다나 아니면 보통 이게 모이거나 접착하다나 이런 뜻으로 쓰인 겁니다. 요 얘기가. 자, 이런 비록 사회적 모임이 모인 거야. 뒤에 음식 주변에서 모이기는 한 거야. 그래도 이러한 모임의 의미라는 것은 의존하는 것처럼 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맛에 달려 있지 않아요. 우리가 맛보자고 사람들을 만나는 건 아니죠. 미식 여행을 하는 게 아니잖아. 자, 맛은 assist with는 자동사, 뭐뭐에 도움이 된다.
좁은 목적이죠. 자, fill the belly는 배를 채우는 거니까 배를 채우는 좁은 목적 이것이죠. 이것에 도움이 되는 거고 일단 그것, 즉 좁은 목적이 성취가 되면 그것은 backdrop을 제공을 한다. 배경을 제공을 하죠. 뒤에 뭐에 대한 배경, whatever가 뭐뭐하는 어떤 뭐뭐든지 뭐 무엇 뭐뭐든지니까 어떤 사회적 역학이든지 뒤에는 모임을 특징을 짓는 어떤 사회적 역학이든지 간에 이것에 대한 배경을 제공한답니다. 사회적 역학이라고 얘기하면 사회적 상호작용이에요. 즉 사람들이 만나는 상호작용을 얘기를 합니다. 이 모임을 특징 짓는 어떤 사회적 상호작용이든지에 대한 배경을 제공하는 거죠. 뭐가? 음식이. 자, 그리고 그래서 부차적인 겁니다. 배경을 제공하는 거라. 이것들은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이 앞에 나온 내용들 쭉 있는 내용들 이것들은 independently of는 뭐뭐와 별개로입니다. 그러니까 음식 맛과 별개로 이해될 수 있는 것들이죠. On offer는 제공되는이니까 제공되는 음식 맛과는 별개로 당연히 의미 부여가 되는 거지, 식사 자리가. 그죠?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 appreciate of which 했는데 컴마가 찍혔잖아. 컴마 which가 그런데 그것 아니냐. 즉 그런데 그것에 대한 감상. 그것은 당연히 얘기했죠. 음식 맛을 얘기하겠지. 음식 맛에 대한 감상은 이해가 됩니다. 어떻게 이해가 되냐? 개인적이거나 주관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즉 음식 맛은 개인적인 거고 주관적인 거다라고 이해가 되는 거죠. Understand가 이렇게 쓰이는 게 가능한지를 처음 봤는데 찾아봤거든요. Understand는 보통 that절로 I understand that 뭐죠 뭐 이렇게 나가는 게 보통 기본인데 understand를 수동태로 써서 to부정사로 쓸 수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뭐로 이해되다라고 쓸 수가 있대. 아, 근데 단 전제 consider 같이 뭐뭐로 <clears throat> 여기다나 간주되다나 이렇게 쓰일 때 뭐뭐로일 때는 그냥 형용사를 써도 되죠. 뭐뭐로 간주되다 할 때. 근데 understand 같은 경우에는 to부정사를 반드시 동반을 해야 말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꼭 써주세요. 이러한 전통적인 지혜에 따르면 자, 의식이나 행사나 아니면 의식들인데 음식을 중심으로 하는 이죠. 이런 사회적 이벤트들을 음식을 제공합니다. 음식에게 그것의 의미를 제공하겠네. Supply A with B니까 이런 사회적 행사들은 의존하지 않아.
센세이션의 quality에 의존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감각의 질에 의존하지 않아. 뒤에 음식에 의해 제공된 감각의 질에 의해서 제공되지 않습니다. 즉 음식이 되게 맛있었어. 그렇다고 딱히 뭐란 얘기냐? 사회적 모임, 바로 이 사회적 모임의 quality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그건 상관이 없어. 어디 가가지고 그냥 조용한 데서 포장마차에서 사람 여러 명이서 모여도 역시 사회적 이벤트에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관계 형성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과도하게 음식 맛에 초점을 맞추는 것, 이거는 놓치는 겁니다. 더 큰 중요성을 놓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사회적 관계의 더 큰 중요성. 가서 음식만 먹고 왔어. 사람들과 얘기는 하나도 안 하고, 모임, 친교 모임은 안 하고, 뭐 음식 맛있는다고 그것만 드립다 먹고 왔어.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29번 글의 주제, 사회적 상황에서 음식 맛보다 음식이 형성하는 관계가 중요하게 여겨진다. 이게 핵심입니다.